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은 이거 골덴이에요. 이 여름에 그 골덴을 한다는 게 좀 그렇긴 해서 조금 더 있었는데 디자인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나중에 영상 또 나가더라도 보시면 주문하면 되고 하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바지가 어, 바지는 팔팔까지도 입을 수 있어요. 되게 여유가 있고요. 길이가 많이 길진 않아요. 그리고 약간 우리 삼각 배기 바지는 요 밑에서 요렇게 볼록했잖아요. 요건 좀 더 위에서. 그리고 뒤에는 그냥 일자형이에요. 뒤에 이제 밴드고요. 그리고 기장이 많이 길진 않아요. 이 바지는 이제 길게 입는 바지가 아니라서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이제 막 좀 그거 하시면 단도 뭐 조금밖에 안 들어있는데 이제 요만큼이라도 그게 되게 크거든요. 그렇게 해서 내려 입으셔도 되고, 이제 이 상품은 바지 따로 자켓 따로가 아니라 이제 세트로만 판매가 되고 있어요. 티셔츠는 아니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사이즈가 이게 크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풍, 이런 데 되게 풍성하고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입었을 때 잠그면 요런 형이에요. 약간 공굴려져 가지고 앞에가 이렇게 공굴려졌어요. 그리고 가디건처럼 이렇게 입으시고요. 근데 이제 여기가 팔팔 될 만큼 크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음 그냥 오픈해 갖고 가디건처럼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은 이렇게 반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접혀 있어요. 그래서 제, 저한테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어, 고객님들께 그냥 한 칠 부, 팔 부 된다고 보시면 돼요. 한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팔이 되게 좀 짧은 편이고 이제 이런 여기가 조금 작아서 예, 그렇거든요. 그러면 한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그게 싫으시면 요거 따내리면 돼요. 길게 입으시려면. 그리고 이제 디자인이 뭐 컬러도 이쁘지만 이거 블랙은 뭐 당연히 기본으로 나오겠죠. 이렇게 해갖고 제가 이제 그냥 골덴이니까 부츠 한번 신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운동화가 좀 목이 올라오는 삭스 운동화 신으셔도 이쁘고요. 부츠 신고 이게 지금 이제 조금 가을 되면 그냥 입으시고 더 추워지면은 안에 레깅스 두꺼운 거 입고 입어도 표시가 안 나요. 어, 레깅스 입고 뭐 위에 그 안에 이제 어, 속에다가 좀 두꺼운 거 내의처럼 그렇게 입고 조금 늦게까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이고요. 어, 디자인 되게 되게 좋아요. 되게 이제 좀 멋스럽고 근데 너무 편하고 멋스럽고 편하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티셔츠가 이거 먼저 한번 했었어요. 한 칠십까지 정도는 입을 수 있고요. 여기가 뭐 그게 풍성, 원래 이제 되게 풍성한 형은 아니에요. 요런 부분, 앞에 부분이 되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알맞게 어 그냥 왜 우리가 어 만약에 사람이 아프잖아요. 아픈 부분을 제일 이렇게 찝어준다 그래야 되나요? 제일 이렇게 감추고 싶은 부분을 아주 예쁘게 감춰주는 그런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좀 그렇겠죠. 살짝 옆으로 가면서 이게 나온 부분도 조금 이제 조금 감춰주고, 옷이 뭐 그렇게 퐁당한 옷이 아니니까 다 감춰주는 건 아니지만은 그렇게 해서 이제 속에다 받쳐 입었을 때 되게 예쁜 옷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게 이제 이게 아마 면, 면 몇 킬로일 거예요. 나중에 이제 또 상품 영상 설명할 때 그거는 저 보고 이제 제가 해드릴 거고요. 사이즈는 그냥 아쉬운 대로 칠십칠. 그러니까 너무, 너무 여기가 많이 큰 칠십칠 말고 그냥 보통 칠십칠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 바지만 따로 입기도 너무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냥 따로 판매를 하게 해달라고 바지가 좋아서 그렇게 하니까 이건 이제 따로 판매가 안 된대요. 그래서 그냥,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입으시고요. 머플러 속에 이제 어, 폴라 같은 거 좀 두꺼운 거 입으시고, 입으시고 머플러에 도톰한 거 있잖아. 털실 머플러나 이렇게 좀 큰 거, 따뜻한 거, 아니면 숄 같은 거, 음, 그런 거 해가지고 목 그냥 둥둥 감고 속에 이제 좀 추워지면은 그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거예요. 안에 레깅스 입고 위에도 이제 안에 티를 하나 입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다 운전들 하고 다니시잖아요. 짧고 편하면서 그냥 평상시에 그냥 입기도 너무 좋은 상품 같아요. 그래서, 어, 자켓만, 가디건만 벗어봤어요. 이제 스-, 스카프가 저희 스카프 계속 있지만 요 스카프 샤 스카프인데 요런 게 있어요. 요렇게 해갖고 쭉 고무 당겨가지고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 조금 목이 허전하다 할 때 안에 블라우스 하나 입은 것처럼, 네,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갖고 그냥 블라우스 하나 입은 것처럼 목 커버되면서 느슨하게 하고 싶든지, 아니면 이제 이렇게 타이트하게 블라우스 입은 것처럼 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느슨하게 해가지고 한 바퀴 이렇게 돌리든지 조금 돌려가지고 이제 느슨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두 겹으로 해가지고는 이렇게 얹어주는 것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자기가 이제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고, 아까는 이게 셔링을 잡아가지고 블라우스 입은 것처럼, 이제 원래는 그렇게 이제 셔링 잡아가지고 블라우스 입은 것처럼 나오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컬러는 베이지하고 두 컬러 있고요. 너무 조였나요? 이렇게 좀 조였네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고, 이 바지가 조금 다양하게 입기 좋아서요. 어, 저번에 우리 했던 이 라운드로 퍼졌잖아요, 이게. 그래서 목선이 조금 아쉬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살짝 이렇게 감춰가지고, 이 상품은 뭐 상품이 그냥 제가 이제 좀 좋아하는 형이라서 고객님들께도 이제 이건 괜찮아요 하고 이제 많이 권하는 상품, 좀 추천드리는 상품이에요. 그냥 걸쳐, 이렇게 걸쳐 입기도 멋스럽고 편하기도 하고 체형 커버도 되고 다 되는 옷인 것 같아요. 이제 골덴이에요. 이런 게 있고, 요거는 이제 저번 시간에 했고요. 이제 이 옷이, 이 옷이 그냥 아무데나 잘 어울린다고, 브라운이잖아요. 카키하고도 잘 받아요. 이제 여기 카라가 있으니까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오히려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카라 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 상품은 어, 키 작으신 분들한테는 썩 권하고 싶진 않아요. 이렇게 좀 조금 올라가서 이게 이제 잘못하면 이 정도 이렇게 길이가 되면 다리가 짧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키가 우리 저희 고객님들은 어, 백육십오이신 분도 많이 계시지만은 백오십인 분들도 계세요. 백오십, 백오십삼 이렇게 뭐 이, 삼 이렇게 돼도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한데, 이제 키가 작은 사람이 혹시 더 밑으로 짧아 보일까봐 좀 이거는 조금 키가 크신 분들 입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싶고, 사이즈도 좋아요. 편하고 좋고 디자인도 괜찮은데, 이제 그런 부분은 제가 이렇게 해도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조금 더 짧았으면 더 좋겠죠. 뒤에도 조금 더 짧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고객님들이 아니면 붙는 바지를 입으세요. 어, 키가 좀 작으시면 이 디자인에다가 타이트하게 붙는 바지를 입으시면 되고, 펑펑한 거 같이 입지 마시고 그렇게 하셔도 좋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바지가 어, 웬만한 그냥 요즘 짧은, 짧은 이런 옷도 되게 예쁘세요. 그래서 다양하게 입기 좋아서 좋은데 이 바지가 똑같은 게 나오면 참 좋겠는데 다음에 조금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 이제 따로 입어도 좋고, 이건 한 벌로 입어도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벌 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한 벌 하셔갖고 다른 옷 하고, 그리고 이제 컬러 매치가 너무 좋아요. 컬러가 약간 브라운 톤인데 카키 브라운. 네, 그래갖고 뭐뭐색 좀 다른 색을 맞춰 입기도 되게 좋으세요. 어, 이제 다음 상품은 어, 이게 티셔츠인데 거의 점퍼 같은 느낌이에요. 면하고 폴리에스테르 이제 같이 그건데, 아래 위로 지금 상, 어, 원단이 거의 같은 거기 때문에 그냥 같이 맞춰서 한번 입어봤어요. 여행 가셔도 좋고 그냥 기본으로 입으셔도 좋고, 이거 이제 이 상품은 그냥 청바지 이런 거하고 입어도 되고 원피스에 그냥 걸쳐 입어도 되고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사이즈가 제가 팔이 좀 짧기는 하고요. 팔이 이렇게 길어요. 그 하시면 이렇게 올려갖고 팔이 이렇게 길면 오셔, 올려갖고 이제 입으셔야 되고요. 팔 올려가지고 뒷모습 한번 볼게요. 좀 제가 이제 팔이 좀 유난스럽게 좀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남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점퍼처럼, 근데 이제 이런 게 목이 차이나인데 이렇게 올라가질 않아서 불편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떠 있는 차이나예요. 그러니까 차이나라도 이렇게 붙어갖고 이만큼 올라가면 여기 막 뭐 묻을까봐 걱정되고 그런데 별로 그렇지 않아요. 많이 올라오지 않고 딱 예쁘게 목선은 올라왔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퍼로 이렇게 해갖고 있는데 이제 한번 내려볼게요. 이 지퍼는 몇 번 올렸다 내렸다 해야 조금 더 이제 좀 부드럽게 올라가고 할 거고요. 이 지퍼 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 이게 두 개거든요. 지퍼가 두 개 해서 이제 아래 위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두 개를 잡아가지고 이걸 바싹 내리세요. 끝까지 내려갖고 이게 두 개가 딱 붙어진 상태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이걸 이게 끝에까지 내려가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세요. 처음에 이게 뻑뻑해서 잘 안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망가졌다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아니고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우리가 좀 넓은 치마를 입었다든가 뭐 이렇게 할 때 여기를 음, 음, 여기를 살짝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 지퍼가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올려가지고 만약에 안에 이쁜 색깔 뭘 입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트임이 되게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럼 이제 싫으시면 내리시면 되고, 어, 지퍼는 이제 내렸다 올렸다 양쪽에서 이제 올렸다 내렸다 되고요. 그리고 이 바지는 이제 같은, 어, 폴리하고 면하고 아마 같은 그걸 거고요. 티셔츠로 치면은 좀 약간 도톰한 바닥이라서 뭐 무릎 나오고 그런 거 별로 없을 테고요. 이게, 어, 그냥 추리닝처럼 이게 바지가 추리닝으로도 입고 외출복으로도 입고 입을 수 있는 바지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게 필요한 상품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이런 추리닝처럼 아니면 면처럼 이렇게 이런 상품을 좀 입고 싶은데 잘못 사면 무릎 툭툭 튀어나오고 그 이제 저 뭐야 이런 이런 바지를 저런 스포츠웨어 이제 이런 데 가서 사면은 이 느낌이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거의 정장에 가까운데 원단이 정장 원단은 아닌, 어, 면하고 이제 폴리에스테르 이런 그거고, 근데 사이즈는 되게 풍성해요. 기장도 짧지 않아요. 제가 이제 백오십육인데 살짝 좀 올려서 입는 정도 되거나 아니면 이런 배기 바지는 좀 짧은 게 좋으니까 한 단을 접는다고 친다면 이렇게 접어갖고 접으면 이 부분이 이렇게 여기가 쭈글쭈글하고 보기 싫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고무 밴드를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주름을 더 많이 잡는 거예요. 다른 옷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 입으시면 이뻐요. 그냥 깔끔하고 좀 괜찮아서 이제 이런 상품은 이렇게 해서 뭐 밑에 약간 스커트하고 입으셔도 괜찮아요. 조금 이따가 스커트하고도 한번 입어볼게요. 음, 요거는 이제 배기 바지고 뭐 같은 소재고 이러니까 이제 여행 가실 때 그냥 하나 딱 입으셔도 되게 뭐 색다르게 잘 입었다 아니면은 이렇게 갖고 속에 탑 같은 거 입고 이렇게 갖고 있죠. 이런 부분은 되게 예쁘게, 또 아니면 살짝 중간에만 남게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좀 더 색다르고, 아니면 이제 또 한쪽만 올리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한쪽만 내리고 하셔도 되고, 전체를 다 올리셔도 되고. 어, 이번엔 같은 옷에 스커트를 바꿔 입어봤어요. 그래서 이제 밑에가 예쁘고 해서 부츠도 한번 신어봤어요. 어, 그냥 얇은 그냥 부츠니까, 어, 옛날에 그 생각나요. 옛날에 우리 롱부츠 많이 신을 때 쫄바지 하나 입고 롱부츠 입-, 어, 신으면 위에 머리보다 이뻤었잖아요. 그럴 때 한 일 년 중에 반 이상을 그 더운데 구월달 뭐 이렇게 돼도 롱부츠만한 걸 신고 다녔던 기억이 나요. 그래갖고 이제 옷 좀 잘 입는다 하는 사람들은 다 롱부츠 이렇게 신고 막, 어, 그 봄에도 한참까지 롱부츠 신고 위에다가 막 이렇게 입으면 붙는 바지 딱 하나 입으면 위에 머리 입어도 예뻤으니까 좀 이제 그랬던 때가 있었는데, 어, 지금도 그냥, 음, 구두, 이제 구두도, 구두를 사실은 신으면 괜찮은데 그냥 부츠, 부츠나 운동화 이렇게 이제 목 좀 있는 그런 운동화나, 어, 한번 신어보셨으면 어떨까 싶어서, 요건도 살짝 이제 두께감도 있으니까 나중에 되면은 뭐 그렇다고 그렇게 두꺼운 건 아니고요. 나중에 되면은 살짝 레깅스 입고 또 뭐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스커트 이제 칠칠까지는 입을 수 있고요. 여기 밴드, 밴드로 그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풀면 되고, 랩이 하나 달려 있어요. 그냥 타이트 스커트에 랩을 하나 달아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보시면 알맞게 통 너무 넓지 않고 너무 벙벙하지 않고 그냥, 어, 좀 예쁘게 빠진 스커트, 예, 근데 너무 편하고, 어, 좋은 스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기장도 좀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는 밴드에 이렇게 저, 저, 랩에 이렇게 단추 벨트처럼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포인트죠. 어, 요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더 길어요, 앞이. 예, 기장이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밑에 이 랩이 조금 더 길게 내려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주머니가 없었고 이제 막 찾았었어요. 주머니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어, 예쁘게 한 보시면 사이즈를, 이거는 이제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이게 우리 이제, 음, 중년들이 이렇게 힙, 힙이랑 살은 되게 많진 않잖아요. 근데 허리 때문에 사이즈를 크게 입잖아요. 어, 그렇게 입으셔도 예쁘게 표가 별로 나지 않을 그런 바-, 스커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커트라서 오랜만에, 어, 예쁜 스커트 하나 나왔다 이 느낌이에요. 어, 다음은 스커트는 그대로 입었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다트 언발티 있잖아요. 우리 계속 판매하는 거. 이 티가 이제 이런데 그냥 가, 안에 받쳐 입기가 좋아서 요건 고객님들께 제가 이제 좀, 어, 추천을 드리는 상품인데요. 요런 거 있고, 위에 이제 이런 이 티가 위에를 짧은 거 입어도 예뻐서 괜찮으세요. 이렇게 짧은 걸 입어도 요 부분이 이제 디자인감이 살짝 있으면서 특별하진 않고요. 이제 가디건이에요. 가디건 이만큼 짧다고 보셔야 돼요. 저는 이게 어깨도 작고 팔도 되게 짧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가디건으로 척 입으면서 뭔가 이제 조금 만약 목선이 좀 허전하다 그럴 때는 스카프 뭐 이거 계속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이제 하나 해주시고 이렇게 가디건으로 입으시면 좋으세요. 그러니까, 어, 원피스 같은데 그냥 가디건처럼 입으셔도 괜찮고요. 블랙도 괜찮고 카키도 괜찮고 베이지도 괜찮고, 어, 그냥 옷 받쳐 입기가 컬러감도 그렇게 힘들진 않은 컬러고요. 이렇게 그냥 여유 있는 가디건. 근데 이제 여기가 너무 크지는 않은, 예, 신축성은 있고요. 되게 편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디자인감 되게, 어, 그냥, 어, 별 그냥 박시한데 디자인감이 살짝 언밸런스로 조금 이렇게 되면서 조금 그냥 멋스러운, 음, 그냥, 어, 왜 눈이 확 띄진 않는데 조금 편안하면서 디자인감이 있어 보이는, 어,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좀 팔 기신 분들은 요거 요만큼 요거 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면 요거 이제 내가지고 그냥 길게 입으셔도 돼요. 팔 짧은 거 싫으시면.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어딜 가셔도 되게 편한데 신축성도 있고 편한데 막 입기 좋은, 어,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어, 다음은 요건 이제 저, 전에 한번 한 적은 있는데 간절기 정장으로 어떨까 싶어요. 사이즈는 뭐 칠십칠, 어, 상의는 한 칠십칠 정도까지는 괜찮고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만 돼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하고 싶으면 여기서 한번 잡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단 떠가지고. 근데 그냥 이대로, 이대로 그냥 멋있으세요. 이게 이제 질감은 거의 비슷한데 아주 똑같진 않아요. 약간 공단기 있고, 어, 편한 자켓, 가디건, 음, 그렇게 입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냥 걸쳐 입는 옷으로, 아니면 이제 바지는 사이즈 되게 좋고요. 여기는 주름을 잡아놨어요. 주름 잡혀 있고 뒤에는 밴드예요. 밴드 되어 있고 이렇게 하면서 그냥 사이즈 되게 편해요, 옷이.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단추가 있으면서 포인트가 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덮어서 입었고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어디 모임 같은데 결혼식장 뭐 어디 그런 데 가셔도 어, 상품이, 어, 이 정도 되면 괜찮다 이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제 가, 디자인은 조금 색다른데 갇혀 입는 느낌, 또 이제 아래 위로 한 벌 같은 느낌이 드니까 바지 되게 팔랑팔랑 하거든요. 키 작으신 분들은 약간 한번 접어주세요.
되게 부드럽고 이게 되게 두껍지 않아요. 이건 이제 가을 상품, 초가을 상품이에요. 어, 구월달, 뭐 시월달 이럴 때는 편하게 입을 만하고요. 이제 가디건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건 가디건 대신 활용하셔도 되게 좋으세요. 어, 이제 이 원피스하고 꼭 맞는 게 아니라 이제 원피스에 한번 입는 거 그냥 가디건이라고 생각하고 입으시면 되세요. 편안하게 그냥 턱 걸쳐서 입는 가디건인데 이제 약간 정장스러우니까 어디 격식 있는 자리 가도 그렇게 모자르진 않고요. 이제 까만 원피스가 이쁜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딱 심플한 거, 깔끔한 거 그런 거 있으시면 거기다 그냥 걸쳐 입으셔도 블랙을 입어도 이게 배색이 이렇게 있으니까 괜찮으세요. 입다 보면 이렇게 되기도 하거든요. 오히려 더 멋스러워요. 이렇게 해갖고 별 그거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제 이 쭈구리 원피스는 지금 이제 괜찮고 한 구월, 시월 조금 더 가을이 되면 점점 포인트로 입어질 거예요. 전, 지금은 전체로 원피스로 입어지고요. 그 다음에 좀 이제 그걸 하면 여기 이렇게, 어, 발목 밑으로 내려오는 이제 옷들 있잖아요. 어중간하게 우리가 발이 한 이만큼, 어, 종아리 밑으로 이렇게 이제 발목 있는 데가 이만큼 많이 나오는 거 그런 게 있으면 이제 거기다가 이렇게 받쳐 입으면 밑에가, 어, 찰랑찰랑 되게 예쁘거든요. 이게 지금은 원피스고 그때는 밑에 그냥 포인트로 또 나중에 입으시면 되고 그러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편하게 입으시고, 조금 약간 이제, 어, 중년이 되면 너무 작은 이 목걸이는 잘 그 안에 진주도 뭐 좀 알 큰 거 그런 거 해야 되듯이 이게 뭐 이렇게 뒤져보니까 예, 옛날에 나 이제 요즘은 액세서리를 거의 잘 안 하고 다니니까, 근데 옛날에 이렇게 뭐 하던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큼직한 거 블링블링한 거 있으시면 이렇게 갖고 그냥 횡한 거보다는 아니면 스카프를 하시고 더 나은 것 같아서 이제 이런 어디 가시다가 그냥, 어, 뭐 액세서리 좀 큰 거 이런 거 있으면 이쁜 거 사놨다가 어, 편안하게 이렇게 이제 쓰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다음 상품은 조끼예요. 편하게 입는 조끼고요. 이제 이 바지는 밑단, 어, 고무 밴드 바지 해가지고 여기 밑에 밴드가 있고요. 기장이 많이 길진 않아요. 밴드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주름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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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음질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리고 기장이 많이 길지 않아요. 길게 입는 바지 아니고요. 제 키에 이제 그냥 알맞다 싶은 정도고요. 조금 올라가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목선이 올라오는 이제 이런, 어, 운동화 같은 거 신으시면 편하면서도 이제 옷이 저희 옷하고는 잘 맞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구두 신어도 되세요. 운동화 신으셔도 그냥 운동화 신으셔도 되세요. 근데 이제 이런 운동화가 옷이 더 좀 우리 옷하고 좀 특이한 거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운동화는 봄에 이제 판매하던 거고요. 그리고 가을에 있을지 모르겠고 있으면 또 이제 너무 편해서, 어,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그리고 이게 이제 신축성 있고 편하니까 이렇게 그냥 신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더 이쁜 운동화 있으면 또 한번 찾아볼게요. 되도록이면 운동화는 그 이제 인터넷에 그 공장에서 바로 올리면은 좀 많이 싸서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 공장에서 직접 자기네가 인터넷으로 올리면 중간에 이렇게 거치는 게 없잖아요. 근데 중간에 한번 거치고 다시 내가 그거 하고 이러면은 이제 가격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가끔씩은 우리 옷에는 이런 게 더 이쁜데 이런 게 있으니까 이제 운동화를 그래도 조금, 조금 비싸지만 막 고객님들 사시기에는 조금 비싸지만 아니면 인터넷 들어가서 이쁜 거 사시고 하시면 되니까 어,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제 요 바지는 이제 먼저도 계속 뭐 칠칠까지 충분히 입으면서 그런 바지고요. 티는 저번에 이제 이거 화이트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게 앞이에요. 이 뒤가. 근데 제가 그냥 포인트를 앞으로 주려고 앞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보시면, 어, 요 부분이 이렇게 좀 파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저기 이제 블랙 top을 입었거든요. 요만큼 좀 보이는데 그냥 포인트로 입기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해도 괜찮고, 팔이 약간 이렇게 이제 넓은 약간 나팔, 예, 그런 소매인데 원단 이쁘죠? 컬러가 이렇게 약간 비침이 있는데 그냥 환히 비치는 게 아니고 무늬가 이렇게 있어서 되게 이쁘고 괜찮아요. 또 이 부분도 되게 예뻐요. 이게 이제 싫으시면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대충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박스로. 어. 이렇게 입으셔도 되는데 이제 포인트니까 약간 올려가지고 또 이렇게 올리면 배 부분이 오히려 더, 더 커버가 돼요. 양쪽으로는 좀 넓고 이렇게 해서 이제 포인트도 되고, 어, 좀 이렇게 올려가지고 여기가 이제 있는데 그렇게 막 야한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비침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그냥 저런 거보다 그렇겠지만 포인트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이런 옷이 괜찮아요. 근데 이거 식사 가시면 이렇게 하면 다 묻어요. <laughs> 식사 가셔갖고 이렇게 갖고 해야 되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싫으시면 여기다가 단추 같은 거 하나 달아가지고 예쁜 단추 하나 달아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올려서도 입을 수 있고 그냥도 입을 수 있고 그러세요. 여기다가 단추를 한 개, 두 개 달아도 되고, 왜 우리 와이셔츠 단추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까만 거 해갖고 표 많이 나지 않게 이렇게 달아놓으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요런 데 포인트가 있어서 포인트가 있으면서 요런 부분은 다 이제 커버가 되게 해주니까 사이즈는 그냥 너무 크지 않은 칠칠. 어, 체격이 우리 고객님들 좀 그런 건 있으세요. 이제 어, 자기 몸을 더 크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더 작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어, 칠칠이다 이렇게 해도, 어, 조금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이제 되게 크지 않은 칠칠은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포인트니까 자켓이나 뭐 입을 때 이 부분도 되게 예쁘고, 저는 이제 안 속에다가 검은 탑을 하나 입었어요. 속옷 그 나시 탑 있잖아요. 딱 붙는 거 그런 거 하나 입고 이렇게 했는데 어, 이것도 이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조끼가 망사 조끼예요. 전체 망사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망사로 된 거는 블랙하고 입어주는 게 제일 예뻐요. 이제 흰 거에다 이걸 입으면 이게 드러나면은 고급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음, 그냥 망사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포인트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포인트가 있고, 그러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그냥 이제 티 하나만 입고 있는 것보다 이제 웬만한 티 입고 위에다가 이렇게 걸쳐 입으면, 하나만 입었을 때는 이게 색깔이 많이 나오면 그 망, 옷이 이제 값어치가 없어 보여요. 우리가 비치는 옷을 입었을 때 티를 민소매를 안 입고 여기 있는 걸 이렇게 입으면 비치는 참 안 이쁘잖아요. 그런 것처럼 고급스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시장 물건이 되게 고급스럽진 않아도 그래도 이제 분위기, 예, 그런 그게 있고요. 이렇게 해갖고 조끼, 음, 이렇게 입으시면 뭐 이게 망사, 망사고 되게 편하고 포인트 있고, 그리고 덮어주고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고객님들 그거 하시면 어, 일단 덮어주고, 배 덮어주고, 옆구리 덮어주고, 적당하게 힙 덮어주고, 그렇게 해서 그냥 걸쳐 입기 괜찮은 것 같고요. 거의 여름 또 뭐 약간 가을, 어, 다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리고 원피스가 내가 뭐 딱 살짝 붙는 걸 입어갖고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면 거기다 이걸 하나 걸쳐 입으면 커버되면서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떤 옷을 내가 입었는데 좀 부담스럽다, 아니면 너무 밋밋하다, 예를 들어 너무 이제 기본이라서 멋스러움이 없다, 그러면 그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덮어주셔도 괜찮으세요. 근데 이제 이게 블랙이니까 진한 색에 이렇게 덮어주는 건 괜찮아요. 흰색에 덮어주면 너무 탁 드러나면 좀 그렇고, 흰색, 빨간색 막 이런 그렇고, 브라운이나 이렇게 카키나 이런 데는 이게 보시면 브라운이나 카키나 이런 데는 입어줬을 때 속에 환하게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어두운 톤으로, 어, 입어주시는 거는 또 블랙이 아니더라도. 근데 만약에 이제 체리핑크에 덮었다 그러면 속에가 이제 통일이 되면 괜찮은데 체리핑크 입고 위에는 흰 거 입었다 이렇게 하면 이런 부분들이 안 이뻐요. 그래서 이제 안에 통일된 옷을 입고 그렇게 입으시면 조금 진한 색도 괜찮고 편하게 좀 잘 입어지는, 잘 걸쳐 입어지는 옷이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으로 어, 이 상품은 또 한번 좀 편하게 잘 입겠네, 예, 그런 상품이 되는 것 같아요.